자, 오늘은 인텔 CPU를 메인보드에 장착하는 혹은 탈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CPU는 사람으로 따지면 머리고 메인보드는 사람으로 따지면 몸이에요. CPU 같은 경우에는 고장률이 굉장히 적어요. 다른 부품에 비해서. 그래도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우리가 CPU를 빼거나 다시 장착하는 경우는 크게 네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, 첫 번째, 컴퓨터를 새로 사서 조립을 할 때, 두 번째, 메인보드가 고장이 나서 메인보드를 교체할 때 또 CPU를 꽂을 상황이 나타날 수 있고, 그 다음에 CPU가 고장이 났을 때 또 CPU 바꾸고 또 꽂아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PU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게 성능이 낮아서 업그레이드를 할 때 또 이제 CPU를 장착하고 또 빼거나 하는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메인보드 한번 볼게요. 메인보드에는 까만색 가드가 씌워져 있어요. 이거는 지금 어떠한 상황을 연출한 거냐면 컴퓨터를 새로 샀을 때 첫 조립인 거예요. 그때는 메인보드 열어보시면 이렇게 CPU 안에 있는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는데, 이 캡을 제거하는 방법은 그냥 잡고 위로 올리시면 돼요. 자, 이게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 수 있어요. 요 안에 보면 아주 미세하게 아주 핀들이 딱 나열이 돼 있죠. 이 핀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캡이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를 위로 제껴서 빼시면 되시고, 또 혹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메인보드가 고장이 났다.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중고 메인보드를 샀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와요. 제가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, 새거 같은 경우에는 아니 중고 PC도 이 캡을 씌워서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고, 대부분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, 그러니까 넓은 박스 테이프로 이 핀을 보호하기 위해서 붙여놓고 이제 판매를 하는데, 이거를 받으셨다 그러면 이 위에서 이게 테이프를 제거하시는 것보다 이 힌지를, 자, 힌지 보이시죠? 힌지를 밖으로 빼서 위로 올리고 여기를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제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생겨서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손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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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다가 이 핀을 쑥 긁게 되면 이 핀 굉장히 아주 미세하고 약해요. 만약에 핀이 부러지거나 옆에 이렇게 닿게 된다 그러면은 재구시를 못하게 돼서 또 메인보드까지도 또 교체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. 일단은 캡 빼는 거는 아시겠죠? 이렇게 만약에 새로 사건 어떻건 간에 빼실 때는 하단 부분을 눌러서 위로 제껴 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CPU는 들어가지가 않아요. 이거를 정확하게 잘 장착하기 위해서 옆에 또 힌지가 존재하게 되는데, 이 힌지 벌리는 법 알아볼게요. 그냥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눌러서 오른쪽으로 살짝 벌리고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와요. 이런 식으로 벌려주는 거예요. 다시 누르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빼고 위로 확 올려주세요. 확 제껴주세요. 확. 그 다음에 이제 CPU를 드디어 장착을 할게요. CPU를 보시면 뭐 모델 넘버가 있고, 여기서 제가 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양쪽에 있는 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홈 보이시죠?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. 홈이 있는 부분이 이 CPU의 위쪽이다 생각하시면 되고, 이 위쪽도 알아보기 쉽게끔 위에 뭐 이렇게 뭐 있죠? 줄 같은 게 가 있죠? 다시 이 홈이 제일 중요해요. 이 홈이 위로 가고, 또 인텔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90% 이상이 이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. 힌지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위로 이렇게 올리고 이 CPU 놓여지는 부분이 이 위가 된다는 거, 머리가 위로 올라간다는 거. 그리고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홈이 이렇게 이렇게 있죠. 그죠? 밑에 부분에는 홈이 없어요. 홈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. 자, 힌지를 통해서 이렇게 위로 쫙 올려놓고 중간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확 올려놓고 CPU를 살며시 올려주시면 돼요. 손으로 잡고 이 홈에 맞춰서 살며시 올려주시고 이 홈이 정확하게 들어갔는지가 중요해요. 약간이라도 삐딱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처럼 딱 올라가는지 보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요. 뚜껑을 닫고 힌지를 위에서 밑으로 누르시면 자동으로 탄성이 있어요. 힘으로 딱 누르시면은 이게 이 밑에 있는 걸림쇠에 딱 걸리게 되고 힌지는 다시 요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CPU가 이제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빼는 거예요. 힌지를 누르고 오른쪽으로 밀면 자동으로 올라와요. 이때 지금 CPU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밀면은 탄성 때문에 이게 위로 팍 튀어요. 그러니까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기 위해서는 힘으로 누르고 오른쪽으로 뺀 뒤에 살며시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같이 올라가게 되죠. 이때 CPU 빼는 거는 잡고 살며시 들어주면은 끝이 납니다. 다시 최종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첫 조립할 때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CPU가 없기 때문에 탄성이 없어요. 그냥 살짝 해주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게 되고요. 장착할 때는 위에 있는 홈을 맞춰줘야 된다는 거. 인텔 메인보드의 90% 이상은 이 윗부분, 홈이 있는 이 머리 부분이 이 위에 이렇게 장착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뚜껑을 내리시고 힌지를 밑으로 쭉 하시고 옆으로 밀어 넣으시면 끝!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고, 웬만하시면은 지금 뭐 컴퓨터 사용에 전혀 이상이 없다 하시면 괜히 컴퓨터 뜯어서 고장 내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으니까 뭐 조금 능숙하신 분들만 이렇게 빼거나 뭐 다시 꽂고 하는 연습을 해 보시고, 뭐 정 모르시겠다 하면 이 동영상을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조금 스킬을 키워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